코인 한다면서 아직도 김치 프리미엄을 모른다고? 김치 프리미엄은 제대로 알고 코인하라고 누나가 제대로 알려준다. 코인하는 누나야. 오늘 영상은 레전드가 될 수도 있는 영상이니까 꼭 봐라. 알려달라고 하는 코인으로 준비하다가 완전 코린이 수준인 누나 동생이 김프를 이해 못해서 가르쳐주다가 열받아서 영상 올린다. 누나 동생도 이 영상을 보고 김프를 이해할 거라고 믿는다. 오늘은 김프라고 불리는 김치 프리미엄을 제대로 알려준다. 코인이 뭔지 꼭 알고 싶고 계속 코인 투자하고 싶으면 김프는 꼭 공부하고 가라. 잔소리한다고 나대지 말고 김프가 뭔지는 알고 가야 앞으로 계속 코인 투자하는데 살아남을 수 있다. 누나 스타일대로 한마디로 먼저 설명해준다. 비트코인이 미국보다 한국이 비싸면 차이나는 가격만큼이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한다. 줄여서 김프라고 부르기도 한다. 김프가 생기는 원리를 더 쉽게 설명해준다. 니네 현대차가 한국보다 미국에서 더 싸게 팔고 있는 거 아니야? 미국에서 4천만 원에 파는 현대차가 한국에서 4,500만 원에 팔고 있다면 한국에서 500만 원 프리미엄이 있는 거다. 코인도 똑같은 거다. 비트코인 말고 리플이나 이더리움, 알트코인 등등 미국과 한국에서 모두 거래되고 있는 모든 코인은 똑같다. 근데 가끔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은 김프가 없다고 하는 애들 있는데 그건 한국에서만 거래되는 코인이다. 당연히 미국에서 거래를 안 하고 있으니 차이가 날 게 없는 거다. 누나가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도 한국 가격이 미국보다 10% 정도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왠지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바보 되는 것 같기도 하냐? 그런 생각까지는 할 필요 없다. 만약에 김치 프리미엄이 줄어들고 있다면 우리한테는 더 좋다고 보면 된다. 미국 햄버거 오빠들이 우리나라를 따라오려고 사주고 있는 거니까 거래가 많아지는 거 아니겠냐? 우리나라 코인 시장이 워낙 발달하고 누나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똑하고 앞서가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이 생긴다고 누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한다. 이제는 외국 오빠들도 코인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김치 프리미엄도 지금보다는 훨씬 줄어들 것 같기도 하다. 오늘의 핵심은 이거다. 김치는 대한민국이다. 그리고 니네는 대한민국 사람이다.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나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좀 받고 가라. 이렇게 얘기해도 안 누르는 너는 누구냐? 알아서 잘 생각해라. 다음에 보자.